자두, 금방 물러지고 상하기 쉬운 과일이라 제대로 보관하지 않으면 낭비되기 쉽습니다. 오늘은 자두를 더 오래, 더 맛있게 보관하는 5가지 팁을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덜 익은 자두는 상온 보관. 딱딱하고 신맛이 강한 자두는 실온에서 며칠 두면 당도가 올라갑니다. 두 번째, 완전히 익은 자두는 냉장 보관. 잘 익은 자두는 상하기 쉬우니 비닐팩이나 밀폐 용기에 담아 냉장실에 넣어주세요. 세 번째, 수분 제거가 중요해요. 씻기 전엔 절대 보관하지 마세요. 물기가 닿으면 쉽게 곰팡이가 생길 수 있어요. 네 번째, 서로 닿지 않게 보관. 자두는 상처가 나기 쉬운 과일이라 겹치지 않게 종이 타월로 감싸주는 것도 좋아요. 다섯 번째, 장기 보관은 냉동이 답입니다. 씨를 제거하고 반으로 잘라 냉동해두면 스무디나 디저트로 오래 즐길 수 있어요. 이 5가지만 지키면 자두 끝까지 신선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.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구독도 잊지 마세요.